지금부터 작전회의를 시작한다.
정말 나 치킨버스 태워주는 거지?
먼저 눈에 보이듯이 우리들의 파밍 상태는 엉망이다. 우리가 있는 곳은 여기. 여기서 500m 서쪽에 작은 마을이 있는데 능선을 따라 이동 후 거기서 짤 파밍을 진행한다. 그 후 주변 도로에서 탈 것을 찾고 다음 자기장 예측지인 항구 마을로 간다. 아마 그 앞에 있는 죽음의 다리에서 많은 시체 파밍이 예상된다.
근데 가다가 적 만나면 어떡해? 나 이거 수류탄 하나밖에 없는데? 오, 오그. 이요.
소리 없이 접근해서 죽인다. 해서 작전명은 스네이크 킬러.
스네이크 킬러? 오, 이 뭔가 첩보원 느낌이 확 나는데?
그럼 가볼까?
오케이.
야, 너 근데 너무 쫀 거 아니냐?
아? 아, <laughs> 아 그러게. 하마터면 핀까지 뽑고 던질 뻔했네. <laughs>
<laughs> 야, 진짜. <laughs> 와, 나 피 뽑았어?
여기.
Yeah, you might not wanna get close. We a little wild war, covered in tattoos.